안녕하세요, 박성훤입니다. 아, 오늘은 카페에 올라와 있는 질문을 가지고 우리가 등기사항증명서를 보는 방법, 그 중에서 특히 지분 변동 내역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먼저 카페에 올라와 있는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페 질문은 지금 선순위에 관한 어, 질문입니다. 아, 그래서 이 선순위 가등기가 있는 이 내용을 먼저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기부를 보니까는요, 등기부, 토지 등기부죠. 어, 칠십팔 년도에 A가, A라는 사람이 이렇게 소유권을 취득했습니다. 그런데 칠십팔 년 시월 달에 소유권 일부 이전 등기 청구권 가등기가 이렇게 매매 예약으로 되어 있습니다. 칠십팔 년요. 그 다음에 칠십구 년도에 이 A가 소유권 일부를 B에게 이렇게 이전했고요. 그 다음에 B가 C에게 이전했죠. 그 다음에 팔십오 년도에 A가 지분 일부를 또 D에게 이전했죠. 그리고 D가 E에게 이렇게 이전했습니다. 그리고 구십삼 년도에 A가 나머지 지분 전부를 이렇게 F에게 이전을 했고, 그 다음에 이천칠 년도에는 여기 E가 이렇게 G에게 팔았고요. 그 다음에 십사 년도에는 G가 H에게 이렇게 팔았죠. 그러면 그리고 십칠 년도에 H가 이렇게 J에게 이렇게 지분을 팔았습니다. 그 다음에 십구 년도에 요 C가 이렇게 K한테 이렇게 지분을 다 팔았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된 경우 이 현재 소유자가 현재 소유자가 처분할 때 현재 소유자가 몇 명이며, 어, 소유자하고 그 다음에 그들의 지분, 지분이 얼마인지 이것을 이제 확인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요, B가 C에게 이렇게 이전이 됐고, 그 다음에 D는 이렇게 E에게 이전이 됐죠. 그렇다 그러면 지금 이 소, 최종 소유자 보면 이 K, 그 다음에 J, 그 다음에 F 이렇게 돼 있겠죠. 그래서 현재 소유자가 F, J, K인데 이들의 지분은 얼마일까요? 이렇게 이제 요 지분을 확인하는 게 오늘의 이제 설명해 드릴 내용이고요. 특히 지금 어, 이 카페에 올라와 있는 질문은 이렇게 선순위 가등기가 굉장히 오래전에 이렇게 스-, 에, 설정되어 있죠. 그래서 이 가등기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 질문에 대해서 지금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그 가등기 같은 경우는 이 질문 내용을요, 어, 이렇게 마지막 소유자가 아, 에프제이케이죠. 어, 이 지분을 전부 매수를 함에 있어서 추후 홍길동의 선순위 가등기가 문제되지 않을까 이렇게 문의드리는 거죠. 어, 칠십팔 년도에 홍길동의 가등기가 담보 가등기인지 소유권 이전 등기 가인, 가등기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중에 홍길동은 해당 물건을 점유하지 않고 있으며 현재 연락처를 알 수가 없고 등기부 주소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자, 가등기를 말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건 소송을 해야지 없어집니다. 어떻게 없애는 거냐면요. 어, 이 가등기가 당연히 담보 가등기라면, 담보 가등기라면, 어, 채권이 이렇게 소멸시효에 걸려야 되겠죠. 그래서 채권이 소멸시효로, 채권이 소멸시효 후 완성으로 이렇게 이제 채권이 이제 소멸하게 되면, 그러면은 이 부종성 원리 때문에 결국 이 가등기 말소를 이제 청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소송을 통해서 가등기 말소 청구를 하면 되는 거고요. 이 가등기가 만약에 매매계약 가등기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죠. 소유권 이전 등기 이제 청구권이라는 이 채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이 채권의 소멸시효도 당연히 십 년의 소멸시효 기간이 이제 경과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소멸하게 됩니다. 다만 여기서 요 채권하고 요 소유권 이전 등기 채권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소멸시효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 채권, 순수한 채권 같은 경우는 소멸시효 중단이라는 사유가 있게 되면 어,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살아있는, 어, 등기가 될 수 있고, 나중에 이 피담보 채무를 변제해야 될 그런 이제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그 거래를 하실 때는 애시 당초에 이 그 최초의 소유자죠. 그러니까 최초의 소유자에게 그것을 확인해야 되고요. 만약에 현재 이렇게 에프제이케이로부터 만약에 매수를 할 때는 당연히 에프제이케이가 이 가등기를 말소해 주는 조건이죠. 말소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이제 계약을 체결하거나, 아니면은 추후에 소유권 요게 이제 소송을 할 때 패소를 함으로 인해서 있게 될 손해에 대해서 이제 손해 이제 배상에 관한 부분을 이렇게 계약서에서 명시하고 우선 거래를 하신 이후에 이 부분을 천천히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이와 관련돼서 굉장히 복잡한, 아, 등기부가 하나 이제 제, 저한테 이제 상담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등기부를 보면서, 어, 지분 변동 내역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례는, 어, 이렇게 이제 A라는 이렇게 공인중개사님이 있는데, 이 공인중개사님이 이 이제 건, 건물과 토지를 매매를 하고, 어, 이렇게 매매를 하고 법무사한테, 법무사한테, 에, 등기를 해달라고 등기 이제 신청 의뢰를 했더니, 이 법무사님이 어, 현재 소유자, 현재 소유자, 즉 매도자죠. 현재 소유자, 즉 매도자가 지분을, 지분을 전부 갖고 있지 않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 지분을 다 가지고 있는지 확인을 해달라. 이렇게 이제 요청이 들어와서 이 등기부를 저에게 이제 분석해 달라라고 이렇게 상담이 들어온 그런 이제 등기부입니다. 오늘은 이 등기부를 보고 등기 보는, 등기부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등기부는 현재 건물 등기부죠. 어, 건물 등기부고, 이 건물 등기부상으로는 어, 이렇게 표제부가 있고 건물의 표시가 있죠. 그래서 건물은 어떻게 되냐면 이 층 주택으로서 일 층, 이 층, 지하 이렇게 구-, 구성이 되어 있고, 갑구에는 이렇게 소유권 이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원인은 임의경매로 이천사 년도에 낙찰받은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건물이니까 이제 토지 등기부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음, 토지 등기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등기부를 에, 봤는데요. 어, 당연히 여기 이제 토지고 지금 부전지죠. 부전지. 공유 지분 합이 일 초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따가 이 부전지라는, 어, 이 단어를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부전지, 공유 지분 합이 예, 지금 이 토지 면적의 일을 초과했다, 그 이야기예요. 나중에 검토한 결과 이 결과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원래 이 토지 표제부를 보니까는요, 이 토지 표제부가, 아, 지금 이 토지가 대지로서 오백구십구 점 삼입니다. 요게 면적이죠. 오백구십구 점 삼. 자, 요렇게 면적이 돼 있는데 소유자의 연속성을 지금부터 봐야 되겠죠. 최초 소유자가, 아, 최초 소유자가, 아, 국가입니다. 국가. 관리청은 이렇게 돼 있고, 공유물 분할에 의해서 소유권 이전을 국가가 이렇게 소유하게 되겠죠. 그래서 최초 소유자는 국가고 이 토지를 전체를 갖고 있죠. 근데 이, 이 국가가 소유권 일부를 이 사람한테 처분하고요. 그 다음에 지분, 남은 지분 중에 또 일부를 이 사람한테 처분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어, 여기죠. 요 사람은 여기한테 다 팔았어요. 그죠? 그리고 이 사람이죠. 요, 요 사람은, 요 사람은 요렇게 팔고, 요 사람은 요렇게 이제 또 팔았겠죠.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팔았고, 그 다음에 또 국가가 아, 가지고 있는 지분 중에 일부를 어, 이 사람한테 팔았고요. 이 사람은 요 사람한테 팔았고, 그죠? 그 다음에 국가가 또 일부를 요 사람한테 팔았죠. 그리고 요 사람은 자기 지분을 이 사람한테 팔았어요. 그리고 국가 지분 일부를 또 이 사람한테 팔았고요. 또 국가 지분 일부를 또 요 사람한테 팔았네요. 자, 그, 그리고 어, 이 사람은 자기 지분을 요렇게 넘겼죠. 그 다음에 아까 어, 기, 이 사람은 여기로 넘기고요. 또 요 사람은 또 여기로 넘기고, 요 사람은 지분 전부를 여기로 넘겼어요. 어, 머리가 좋으신 분은 지금 다, 다 기억하고 있죠. 어, 머리가 나쁘신 분은 이렇게 봐서는 도저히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어, 이쪽으로 지분 전부를 증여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가 문제예요. 국가가 일부 지분을 이전을 했어요. 이 사람한테. 근데 이게 주말이 됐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지금 국가 지분이 남아있느냐, 이 부분 때문에 이 소유자들의 지분 변동 내역을 다 체크를 해줘야 되는 문제가 생겼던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국가가 지분을 넘겼다가 말소가 됐기 때문에 지분, 국가 지분이 남아있지 않느냐, 아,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소유권 변동입니다. 아, 변동이니까, 자, 이 사람이 자기 지분 이렇게 넘겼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자기 지분 이렇게 넘겼고, 이 사람이 자기 지분 이렇게 넘겼고, 그죠? 이렇게 이제 계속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문제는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이제 발생을 합니다. 지분을 넘길 때 이 지분, 요 넘기는 지분 비율이 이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요 지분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분 변동과 관련된 부분을 계산을 할 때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워진 거예요. 여기는 이제 가압류 부분이고요. 가압류, 압류 부분은 다, 다 해결이 됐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이십 번, 이십 번 장태식 지분 요거 중에서 요, 여기 이, 이분이 가지고 있는 지분이 여기죠. 요 중에서 일부, 일부를 이전을 합니다. 증여한테, 누구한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한테. 그죠?
그러면은 당연히 이 사람 지분이 또 남아 있다라는 소리죠. 그죠? 어. 자, 이렇게 됨으로써 어 이제 이 지분 변동 내역이 굉장히 어려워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압류는 다 말소됐으니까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이제 에, 결국 아까 이 사람 지분 나머지 남아있는 거 다 일로 이전했죠. 이전했죠. 어, 그리고 또 나중에 보면 이렇게 이제 지분 전부 다 이렇게 공유자로 이렇게 이전을 하고, 그래서 지분 변동이 계속 이렇게 이전된 내용이 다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에, 지금 마지막에 이제 최, 마지막이죠. 마지막에, 에, 이 사람 지분을 일로 넘기고요. 그죠? 그 다음에 그 자기 지분을 다 이렇게 자기 지분, 자변, 이렇게 번호가 있죠. 이 지분을 다 그렇게 넘긴 거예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이 등기부의 현재 소유자는 누구일까? 그죠? 이, 그, 똑같이 이렇게 복잡한 등기부를 이제 가지고 거래를 할 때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게, 에, 현재 소유자는 누구고, 그죠? 자, 현재 소유자는 누구고, 그 다음에 그 소유자들은 만약에 이렇게 A, B, C가 있다 그러면 이 대지 면적을 이 오백구십구 중에 얼마를 가지고 있느냐, 이 부분을 확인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제가 엑셀을 가지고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하고 엑셀 부분하고 섞어서 계산하는 방법을, 정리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드리려고 오늘의 주제를 잡았습니다. 자, 엑셀표를 이렇게 열어서, 열어서요. 제일 최초에, 최초의 국가가, 아, 가지고 있는 면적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요 면적이죠. 근데 국가가 아까 이 사람한테 지분을 넘겼고 이 사람한테 이렇게 지분을 넘겼죠. 그러면 또 국가가 가지고 있는 면적이 이만큼이 남아 있다라는 걸 이제 계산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국가가 이 남아 있는 것 중에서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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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분, 지분으로 이렇게 넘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지분 변동 비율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자, 다시 등기부를 보겠습니다.
자, 등기부를 보면은요, 국가가 자, 이렇게 김씨한테 백팔십일 점 삼 분의 육십일 점 오팔을 넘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최현, 최 씨한테 이렇게 백팔십일 점 삼 분의 구십사 점 오육을 넘긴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한테 넘겼죠. 그러니까 지금 국가가 요만큼 넘기고 요만큼 넘겼으니까 아직 국가 소유 지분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즉 뭐냐면 백팔십일 점 삼 분의 육십일 점 오팔을 넘겼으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아까 토지 면적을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사람한테 간 토지 면적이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요 지분에다가 오십구 점 삼 이렇게 하면은 이 사람이 가진 지분 면적, 면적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건 비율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남아있는, 남아있는 국가의 소유 면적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국가가 이제 국가가 남아있는 면적이 있죠. 남아있는 면적 중에서 이제 이 사람한테는 팔백구십구 점 팔백구십, 팔백팔십구 분의 십이 점 구칠로 넘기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면적을 계산을 해야만이 이 사람 지분이 얼마를 가지고 있는지, 여기도 마찬가지죠. 팔백팔십구 분의 삼 점 삼을 넘긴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면적을 알아야만이 이 사람들이 가지게 되는 지분 면적을 알게 되는 거고, 이 사람들 합친 면적이 여기하고 일치할 때는 국가가 지분이 하나도 안 남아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엑셀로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한 거죠. 자, 그래서 국가가 아, 최초에 이제 갖고 있는 면적이 이제 오백구십구 점 삼 제곱미터였죠. 근데 이 사람한테 아까 백팔십일 점 삼 분의 육십일 점 오팔을 넘겼어요. 그죠? 그러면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면적은 이백삼 점 오오칠일 제곱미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최현식한테는 백팔십일 점 삼 분의 구십사 점 오육을 넘겼어요. 그러면은 최현식은 삼백십이 점 오오사팔 제곱미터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요 오백구십구 점 삼에서 요 두 개 면적을 빼면 국가는 이렇게 이제 팔십삼 점 일육팔일육 제곱미터, 이 제곱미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왜 오백구십구 점 삼인데 분모가 백팔십일 점 삼이 되었을까? 요게 되게 궁금하시죠? 원래 분모가 이렇게 오백구십구 점 삼분의 이백삼 점 오오칠일 이렇게 돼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예전에, 예전에 우리가 요거 평수로 가지고 이제 지분 비율을 계산하다 보니까 이 오백구십구 점 삼이 평수로 나누면 백팔십일 점 삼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현재 이제 국가가 가지고 있는 면적이 이렇게 팔십삼 점 일육팔일이에요. 이걸 국가가 아까 팔백팔십구분의 십이 점 구칠 이 면적을 이렇게 민씨한테 넘긴 거고, 팔백팔십구분의 삼 점 삼, 삼 점 삼삼을 이 사람한테 넘긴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면적이 이렇게 팔 점 칠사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면적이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면적을 다 더했더니 이렇게 팔십사 점 사팔이 되는 건데, 여기 보니까 원래 국가가 가지고 있는 건 팔십삼 점 일육이었죠. 그죠? 팔십삼 점 일육인데 팔십삼 점 사팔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만큼이 지금 더 많이 팔아먹은 거예요, 국가가. 그래서 아까 부전지 일 제곱미터라고 하는 그 용어가 나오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지분 내역을 넘긴 것을 쭉 해서 제일 마지막 소유자, 마지막 소유자, 당연히 이 사람 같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요 사람 한 사람, 그 다음에 이 사람 두 사람. 그래서 두 사람이 소유하고 있죠. 그래서 이럴 때 이제 매매계약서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소유자가, 소유자가 두 사람이죠. A, B 두 사람이고, 매매계약을 할 때는 소유자 각 지분, 어, 전부를, 전부를 이전하기로 한다. 이전하기로 한다. 요렇게 쓰면 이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분 전부 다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아까 왜 등기부에 이런 문제가 생겼었냐면, 등기부에서는 국가가 다른 사람한테 팔았다가 말소된 기록이 있죠. 그때는 이 이후에요. 즉 국가가, 국가가 이 사람들한테 이렇게 다 팔아서 국가 지분이 없어진 거예요. 근데 이 이후에 또 매도를 한 거예요. 그죠? 매도를 했는데 나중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지분이 안 남아 있는 거예요. 지분이 안 남아 있기 때문에 이 매매 계약이 이제 말소가 되고, 어 이제 주말이 된 거거든요. 근데 이 법무사님이 이 부분을 정확하게 체크를 하지 못해서 이제 국가 지분이 남아 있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분 변동이 굉장히 복잡한 이런 물건들에 대해서 거래를 할 때는요, 꼭 요 엑셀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 최초의 소유자가 이렇게 처분한 거예요. 처분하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지분, 그 다음에 이 지분을 이렇게 이제 처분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 남아있는 지분하고 이 사람들이 다 합계가 맞아떨어지면, 그러면은 이 토지는 이제 에, 결국 국가는 지금 가지고 있는 지분이 하나도 없죠. 이렇게 매도인의 지분이 남아있는지 아직 남아있지 않는지 이것을 판단하는 이 방법입니다. 근데 이제 이것보다 훨씬 더 쉬운 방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등기부를 띄었을 때 제일 마지막 소유자가 아, 소유권을 다 가지고 있느냐 가지고 있지 않느냐 이것을 판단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쉬운 방법인데요. 그거는 이, 이 부동산에 대해서 어, 이렇게 개별 주택 가격 확인서라는 것을 띄워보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 민원 이십사에 들어가서 이렇게 개별 주택 가격 확인서 이렇게 띄었더니 당연히 이 토지가 지금 두 사람 소유죠. 그래서 토지 면적은 이렇게 이제 이천십팔 년도 분하고 이천십구 년도 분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 전체 면적이 이렇게 오백구십구 점 삼공이라는 아까 토지 전체 면적이 있고요. 요게 두 개로 나왔다는 건 소유자가 이렇게 A, B 두 명이라는 거죠. 두 명인 거라서, 왜냐면 재산세를 부과하기 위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 이 토지는 이렇게 A, B 두 사람 소유이고 요 합계가 이 면적하고 같기 때문에 에, 이 마지막 소유자가 지분 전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쉽게 확인할 수 있었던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고, 어, 등기부 등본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지 못하는, 어, 법무사님이 오히려 이제 국가 소유 지분이 남아 있다라고 해서, 어, 저한테 재검토를 부탁한, 어, 이런 사건이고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거보다 훨씬 더 복잡한 등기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가 있을 텐데요. 이런 이제 등기부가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엑셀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소유권 변동하고 지분 변동 내역을 이렇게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면 그 사람이 현재 가지고 있는 지분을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 이렇게 개별주택 가격 확인서라는 것을 이렇게 열람을 하면 재산세 과세 기준이 되는 각 소유자별 소유 면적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 아주 쉽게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등기부 등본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웠지만 이렇게 개별주택 가격 확인서를 통해서 각 소유자의 지분 내역하고 그 다음, 그 다음에 소유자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중개업 하다 보면 어, 예상치 못한 이런 이제 복병을 만날 때도 있지만, 항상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어, 질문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자세하게 상담을 해주고 있으니까는요, 걱정하지 마시고 어, 열심히 중개업을 해서 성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